열기 열기 생각 열기.
지니와 함께 생각을 열어보는 시간! 오늘은 영국의 여왕을 지키는 근위병을 보러 왔어. 어? 저기 근위병들이 행진을 시작해! 근위병 육십이 명과 오십삼 명이 궁전으로 들어갔어. 그럼 모두 몇 명의 근위병들이 들어간 거지?
생각 생각 생각이! 근위병이 모두 몇 명이 들어갔는지 알아보려면 육십이와 오십삼의 합을 구하면 돼. 육십이와 오십삼을 수 모형으로 나타내면 일 모형은 모두 다섯 개야. 그런데 십 모형은 열 개가 넘네? 이럴 땐 십 모형 열 개를 백 모형 한 개로 바꿔주면 돼. 그럼 십 모형은 한 개가 남고 백 모형은 한 개가 되니까 모두 백십오가 되는 거야.
아하!
아하! 아하!
아하!
아하!
아, 모두 백십오 명의 근위병들이 들어갔구나! 오늘은 근위병들이 행진하는 걸 보면서 덧셈을 배워보았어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